오늘 모신 분은요, 군대 가기 전에 챌린저 아이디만 5개, 현재 군대 전역한 지 일주일 만에 마스터 티어 도달한 만기퇴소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화약통 깔고 귤 처먹는 남자 만기퇴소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멘트 이제 새로 추가된 건가요?
네, 이제 약간 테스터님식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 예. 그런 건가요? 일단은 근황이라든지 오늘 뭔가 내가 보여주겠다 이런 거 좀 있을까요?
일단 이 갱플랭크라는 챔피언 자체가 두 가지가 있어요.
예.
플레이 스타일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성장 차이를 벌려서 약간 슈퍼 캐리를 하는 그런 스타일이 하나가 있고, 나머지 하나는 이제 완전히 말려서 한 10death를 찍어도 꾸역꾸역 버텨서 나중에 캐리를 하는 이제 그런 스타일이 있는데, 솔직히 저는 전자를 더 보여드리고 싶긴 합니다.
네. 네. 그게 이제 룬에서 차이가 나는 건가요? 그 두 개가?
룬이라기보단 이제 아무래도 키몬의 역할이 좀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좋습니다. 근데 이제 또 마스터 티어 이상이기 때문에 일단 큐 잡아볼까요?
예.
예. 일주일 만에 마스터를 가셨잖아요.
네네.
군대 전역을 하고.
네, 맞습니다.
군 전역하고 나서 게임에 적응하는 건 좀 어렵지 않으셨나요? 현역으로 다녀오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현역으로 가면 컴퓨터를 접할 경험이 훨씬 적으니까.
아무래도 저는 이제 코로나 세대다 보니까 그 외출 외학도 많이 못 나갔고, 네, 휴가도 못 나오고, 그래서 거의 18개월 동안 롤을 접었다가 이제 전역하고 나서 이제 롤을 다시 시작을 했어요.
예. 예. 그쵸. 예.
금방 적응이 돼서 피지컬적인 문제는 그렇게 크지 않았는데 뇌지컬적인 문제가 좀 있어가지고 이제 좀 수준 높은 게임을 더 해야 이제 옛날 같은 폼이 나오지 않을까.
네. 아, 그래요?
네, 맞습니다.
오히려 뇌지컬이 남아있고 피지컬이 죽지 않나요?
제가 모데카이저가 리메이크 될 때 군대를 갔었어요.
예.
그래서 새로 나온 챔피언도 너무 많고 이제 아이템들도 많이 바뀌었다 보니까 좀 세부적이고 디테일적인 견적은 많이 안 나온다, 이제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 네. 아. 근데 기본적으로 MMR 높았나요, 아이디가?
다이아 3, 4가 잡혔었어요. 처음에 배치를 볼 때. 그래서 좀 높은 편이었는데 이제 승률이 한 65% 정도 나왔거든요. 마스터 찍는 동안.
갱플랭크로.
꼭 제가 갱플랭크만 하진 않아요. 사실 이 갱플랭크 챔피언 자체가 카운터 픽이 정말 많거든요.
네. 네. 아, 그 중에 하나 이렐리아가요, 지금 배낭?
네, 이렐리아는 거의 뭐 제가 숨을 못 쉬는 상성이기 때문에 밴을 하고, 그리고 또 많이 있어요.
네. 네.
뭐 제이스, 블라디미르, 탱커를 상대하기 좋다는 인식이 있는데 요즘은 또 그렇지 않고요. 그 갱플랭크 픽이 좋은 상황 자체가 많이 없는데 그래도 이런 나르 같은 챔피언 상대로는 또 괜찮습니다. 또.
그래요?
네네. 나르 상대로 이제 라인전을 5레벨 전까지는 주도할 수 있어요. 이제 6레벨부터 12레벨까지는 이제 밀리는 상성이다가 13레벨에 들어서면서부터 이제 다시 이기는 상성으로 바뀝니다.
오, 디테일하네요.
네.
13레벨에 무슨 변화가 생기나요? 뭐 2차 성징이라도 오나요, 혹시?
그렇죠.
털이 나고,
좀 가만히 계세요.
약간 이제 뭐,
겨드랑이 털 나고.
예, 뭐.
이불 가만히 있다고 이불.
그러니까 카사딘 16레벨이 무서운 거 아시죠?
아, 예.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아, 스킬이 근데 그거 궁극기가 3렙이잖아요.
네네네.
근데 13레벨은 상징적인 게 있나요?
그 갱플랭크 화약통이 1레벨부터 6레벨에는 그 띠, 띠 이런 식으로 가서 이제 화약통을 그 터트리기가 좀 애매한, 네네.
아, 예. 오래 걸리는데.
근데 13레벨에는 띠, 띠 이렇게 가니까 딜을 넣기가 쉬운 각이 나온다?
아, 갱플은 이제 그 레벨에 따른 그 화약통 성능이 다 바뀌니까.
네네. 룬 같은 경우는 나르는 강력한 한방이 좀 없기 때문에 재생의 바람, 소생을 찍고 이제 유지력, 비스킷, 신발, 그리고 이거는 방어룬을 들지 않습니다.
예.
왜냐면 나르가 W 딜이 좀 무섭거든요. 그 마법 데미지예요.
네.
그게 나르 챔피언 자체가 좀 후반에 강해지다 보니까 체력 룬이 좀 더 효율이 나오는 것 같아서 나르 상대로는 체력 룬을 찍습니다.
그쵸. 아, 좀 성장적으로 봤을 때 좋습니다.
네네.
일단 다치 없이 바로 시작하네요.
이런 게임일수록 제가 그 운타라님의 장인관전을 한번 보고 왔어요.
예.
근데 그분은 이제 럼블을 하시면서 팀 전체적인 그 로밍 위주로 게임을 하시는 걸 봤는데, 근데 이제 갱플랭크는 그 플레이 스타일이 좀 반대입니다.
네, 맞아요. 야무졌죠.
내가 잘 커서 나중에 캐리를 해야 되는. 근데 우리 정글이 지금 카서스잖아요.
네, 그쵸.
이러면 top care를 받기가 솔직히 좀 힘들어서,
그쵸. 저 친구 혼자 또 성장을 해야 되니까.
네,
일단은 1레벨 Q.
Q를 mana를 아껴야 돼요. 그래서 Q 견제는 웬만하면 이렇게 착취가 터졌을 때 하는 걸로.
이런 식으로. 오케이. 와, 근데 Q가 역시 세네요, 이게.
상대가 그리고 라인을 먼저 때렸기 때문에 주도권은 이제 뺏겼어요.
네. 야, 세다. 이 화약통을 한 다음에 Q로 또 착취 터트리는 것도 좋네요.
화약통 한 대를 때리면 착취 스택이 유지가 돼서.
네. 네네네. 그걸 이용해서 착취 Q를 쏘는 거죠?
맞습니다. 근데 나르 상대로는 딜 교환을 막 엄청 강하게 해도 유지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화약통 까고 이속 증가를 노려서 이제 앞무빙 치면, 네, 상대 압박을 한 번씩 해주고 Q 쏘면서 Q를 찍어도 이제 2렙 Q가 들어가요.
네. Q 한번, 예. 아, 그래요?
네네.
Q가 날아가는 그 도중에 그럼 총알이 날아가면서 진화를 하는 거네요, 사실상?
네, 맞습니다. 이렇게 반반만 가도 이제 후반에는 갱플랭크가 더 좋기 때문에.
캐리력이 말도 안 되잖아요, 갱플이 사실.
네네. 그리고 라인을 빨리 밀어줄게요. 상대가 없는 타이밍에.
오, 역시 빨라요.
상대 E가 빠져서 각이 나오거든요.
예. 어? 슬로우 넣고 화약. 아유, 안 터졌다. 괜찮죠? 괜찮죠? Q. 하, 깔끔하네.
상대 E가 제 화약통이랑 교환됐을 때 카서스 갱이 와서.
예. 화약통으로 약간 상대 도주기를 빼는 방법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갱호응을 할 때는 이 갱플랭크가 갱호응이 좀 좋지 않아요.
네.
좀 스킬 교환을 해서 갱각을 만드는 것도 괜찮습니다.
아, 약간 심리적으로 유도하는 거구나.
네네. 그리고 지금 이 상황에서는 제가 화약통 2개가 있어야 클리어를 할 수 있어요.
네.
근데 상대 오는 시간이 겹치기 때문에 이걸 밀지 않고 그대로 집에 가면은 이제 네네, 받아먹는 라인이 될 수 있어요.
오호. 다시 받아먹는 라인이 될 수 있죠. 네.
아, 이것도 이속인가요 혹시?
네, 가면서 네네, 한 마리라도 경험치를 좀 먹어야 되기 때문에 솔직히 CS는 많이 챙길 필요가 없어요.
어허, 극한의 효율. 네. 네.
근데 경험치는 놓치면 안 돼요. 그 13레벨을 좀 빠르게 찍어줘야 되기 때문에.
아. 오, 맞죠?
괜찮아요 이거?
귤로다가 버텼습니다 한번. 그치, 킬은 안 따이죠. 와, 이거 마지막 Q 딱 맞추면서 딜교 <laughs> 반반 가버리네요.
미니언이 좀 많아서 위험했는데 나쁘지 않은 상황인 것 같아요.
네.
저는 포션이 많기 때문에 나의 유지력을 좀 그래도 좀 버틸 수 있거든요. 아, 열매를 먹고 왔네.
그쵸. 아. 쉴 수 없습니다. 이제 궁이 돌았기 때문에 그러시는 거죠, 이거?
네네.
궁이 네.
라인전에서는 할 게 없기 때문에
싸움의 시작에 거느냐, 싸움 중에 거느냐, 이것도 이제 한번 마기투스님 플레이 보겠습니다. 아, 싸움이 나면 바로 넣네요.
양어대.
오케이, 어시 하나 달달합니다.
지금 보시면 아래 또 갱플이 없죠?
어허,
이러면은 또 전령 체크를 해줘야 돼요.
손쉽게 이득 받네요, 그죠?
전령을 치고 있어요.
예.
근데 제가 해줄 수 있는 건 없고 그냥 체크 정도.
예.
이러면 top에 전령을 깔고 이득을 볼 수 있어요.
아.
그 지금 메가나르 타이밍이기 때문에 보이죠 아래?
네. 오, 바로 왔네.
네, 이거는 제가 그냥 쭉 뺄게요. 아래에서 충분히 이득을 보고 있기 때문에 손해를 좀 봐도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네.
이건
요즘 워낙에 또 롤이 팀 게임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더 심하잖아요, 요즘에 양극화가.
플 뺐어요 그분. 이거 잡을 수 있죠?
네, 오케이. 오, 그러니까 손해를 안 보는 플레이를 확실하게.
맞아줘요 앞에서. 키아나 올 때까지 잘 버텼어요.
그렇죠. 알린 죽었지만, 아이고, 야, 이거는 accident인데? <laughs> 오케이, 배웠다.
이거는 예, 좀 실수가 있지 않았나.
배웠다. 예.
상대 미드도 같이 올 수 있는 상황인데 우리는 알리스타가 왔고 정글은 여기 있고 그래서 그냥 케어 정도만 해야 되지 않았나.
아.
이제 지금부터가 중요해요. 13레벨 타이밍이 용이랑 좀 애매한 타이밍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오브젝트 싸움이 되게 좋거든요 갱플랭크가. 이제 13레벨 갱플랭크의 오브젝트 한타는 2인분 3인분이 기본으로 나오는 또 그런 효율이 나오기 때문에.
범위기를 갖고 있어서 그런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약간 화약통 깔아놓으면은 상대가 먼저 좀 안 오는 편이니까.
이렇게 그쵸. 그러니까 상대가 이니시 걸기도 애매해지고 짜여진 한타에서 힘을 더 발휘한다 해야 되나? 이제 이런 역할을 하고 있다.
아, 그런 마인드.
네.
일단 아직 13이 안 됐는데.
근처에 팀원이 있어요.
네?
시간만 끌면 돼요.
괜찮아, 괜찮아. 시간만 끌면 돼. 온다, 우리 팀 온다. 왔다.
까주고.
어!
어?
야, 이건 몰랐는데? 어라? 한타가 열려버립니다. 와.
공 없나?
어! 징크스 나이스고. 징크스 뭐야? <laughs>
13이 됐어요 일단.
네. 약속이 13렙. 그리고 약간 갱플이 또 이제 궁극기 강화를 하잖아요.
네네.
몇 번째 하시나요? 이게 뭐 사실 뭐 중요한가요?
좀 중요해요.
아, 중요해요?
네네.
뭐 하면 되죠? 정해져 있나요? 예, 1, 1, 예.
그 상황에 따라 좀 다른데 이렇게 좀
예. 예. 나르가 계속 마크를 하러 오네요.
네.
그냥 궁극기 이따 듣는 걸로 하고.
궁극기 정리는 끝나고 한번 제가 설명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랜들 잘렸고. 미드까지 잘렸고. 와.
이거는 <laughs>
카서스 먹었나요?
바로는 먹었어요.
<laughs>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는데 게임이
<laughs> 완전 비벼졌는데요, 이거?
많이 비벼졌잖아요.
예. 네.
이럴 때 이제 빛을 보는 게 좀 갱플랭크라는 챔피언이거든요.
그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네. 팀이 제가 성장할 때 동안 시간을 많이 끌어줬으니까 이제 좀 보답을 해야 되는, 팀이 근처에 와드를 안 해줘서 궁 가기 좀 애매해요.
예. 너무.
침착하게 쓸게요, 궁은.
네.
얘네를 못 오게 해놓고 카타를 잡고.
깔끔하게. 자, 딜. 하나 나이스. 귤로 바로 풀어주고. 스턴데 안 들어갔던 건지 모르겠는데. 마무리?
다행이네요. 좀 다행인 게 사실 저는 사실 마스터 강등전이었거든요.
예.
이게 강등 방어전이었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아, 떨어질 뻔했군요.
아, 그래서 좀 다행입니다 일단. 네, 네네.
예. 그러니까 알리가 아까부터 계속 근데. 어?
이거 징수의 총이라 처형 당하죠?
어! 아, 이래서 중요하구나. 야, 짧은 순간에 많은 게 보여지는데요?
이렇게 징수의 총 의존도가 좀 높아요, 갱플랭크가. 근데 오늘 뭐 촬영을 좀 오래 하셔도 괜찮은지 궁금하네요, 저도.
네. <laughs> 왜죠, 왜죠, 왜죠?
네. 다음 게임 가시죠. 예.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테스터님이 안 계셔서 하는 말인데 그 처음 뵀을 때 영상에서 뵀던 것보다 풍채가 이야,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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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 아니.
제가 하나 마술 하나 보여드릴까요?
네.
있었는데요.
없어졌나요?
이게 참 유튜버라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 힘드시겠구나.
화장실 안 가셔도 되나요?
아, 지금 다녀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오케이. 템 괜찮나요?
2렙 대 1렙이네요.
예, 예.
이 정도 핸디캡은 또, 예.
아, 이게 빡세네요, 이게. 카밀.
저마텔이구나.
아, 이제 오시겠구나. 했었는데. 오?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예. 오? 땄네요?
예, 이 정도 핸디캡은 가볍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예, 니코틴 충전을 하고 왔기 때문에 또
<laughs> 예, 예, 예.
이거 E 쓰고 들어올 수도 있어요.
네. 아, 까비.
착취를 묻히면
아이고, 까비. 아, 거리 절대 안 주네.
솔킬 한 번씩 교환했으니까 집중하겠습니다, 이제.
네네네. 네, 좋습니다.
근데 이게 또 불리한 상황이거든요, 이러면.
네.
근데 보여드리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아, 약간 이제 그 힘든 상황을 이겨내는.
네네. 이 라인이 지금 상대방 쪽으로 너무 좋기 때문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 라인을 이용해야 돼요.
네.
빨리 밀어서 이제 타워로 넣는 게 아니고 천천히 더 미니언을 모아서 이제 이 타이밍에 이득을 봐야 됩니다.
사실 이게 미니언이 이렇게 많으면 초반 같은 경우에는 상대 정글러가 왔을 때 오히려 우리가 이길 수도 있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그죠? 맞네요, 마침. 스킬 피해주고. 와, 근데 진짜 스킬 피하시는 게, 아, 다 잡았는데.
아, 너무 늦었다, 정글이.
아, 진짜 아깝다.
아, 정글이 좀 늦은 게 좀 아쉽네요, 이건.
네. 와, 진짜, 진짜 아깝다. 어? 오, 땄어요?
됐어요. 좋아, 좋아. 미니언이 많아서 이득을 볼 수 있죠, 충분히.
네. 아, 이게 이렇게 이득을 볼 수가 있구나, 진짜. 자, 알이 아프죠? 와, 나이스!
나이스.
야!
나이스.
생각도 못한 상황.
예, 늦게 와가지고 좀 상황이 안 좋았는데, 근데 네네.
예, 예. 이거를 이끌어내네요.
네.
네. 근데 카밀과 갱플의 구도는 어떤가요?
좀 반반 느낌이 있어요.
아, 이거 손싸움이군요.
근데 네, 어렵죠, 게임이. W 안 맞으면서.
오! 야, 이거 좋다. 도착 전에 바로 평타로 확 미리 터트려 놓는.
네네. 근데 얘 6렙이 빨라요, 저보다.
네. 그쵸. 라인을 밀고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이건.
아, 귤 까먹는 수준이 거의 뭐.
근데 레벨을 제가 앞서고 있네요. 이제 난 7렙인데 얘는 이거 먹어도 7렙이 안 될 거거든요.
그 아까 라인을 저희가 엄청 모았잖아요.
네네네.
근데 그 중간에 쟨 죽었잖아요. 못 먹었잖아요, 그 경험치.
게임을 좀 보시네요.
그럼요. 이게 키포인트가 진짜 스턴에 맞춰서 귤을 터뜨리는 게 있는. 오?
프리랑 점화랑 교환했어요.
오, 좋습니다. 무섭다. 다이브 하려나 보네요.
네, 이거 귤이 없어서 좀 사려줘야 돼요.
네. 스턴 풀어야 되니까.
네.
그나마 진짜 말 그대로 손싸움이라 하신 이유가 귤 때문이네요.
네.
그러니까 귤이 없는 챔피언들은 그냥 맞고 끝나거든요, 카밀한테.
확실히 이게 점화라서 얘가
네. 오케이. 때려주고. 이제 체력은 역전했어요. 자, 이제 착취 타이밍 나오죠, 우리는. 아, 빼네요. 눈치가 빨라요, 역시. 오케이. 야무지네요. 라인 클리어.
미니언이 많으니까 해볼게요, 이거.
네. 아프긴 한데, 미니언 많죠?
세트가 오니까 이것도 해볼게요.
네.
이 쓰고 올만하거든요.
그렇지. 야, 역시 13렙 전에는 화약통 좀 안 돌긴 안 도네요.
네네.
자.
보시면은 제가 화약통 어떻게 쓰냐면 빨리 터트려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2평타 Q.
네. 평타 한번 섞으시는구나.
예. 근데 이러면 또 안 좋은 게 트포의 추가 효과를 받을 수 없어요.
네.
이거 따라가면은 궁으로 잡을 수도 있어요.
킨드가 아, 나이스. 자, 갱플 중요해졌어요. 와, 궁으로 이걸. 와! <laughs> 야, 궁 위치 선정 기가 막힙니다. 자, 아리 마나 없죠? 자, 이수퍼프 받고 뜁니다. 나이스 귤!
잡았죠?
오! 메모리.
우리 호응이 안 되는데
릴리아 잘 때렸다.
EQE를 써가지고 둘 다 때렸거든요.
거의 뭐 각도기 재고 쏘는데요? 뒤돌죠? 자.
오케이, 딸피만. 오케이.
이러면 게임이 끝난 것 같아요.
네, 이러면 끝났네요.
네.
와.
방금도 제가 만약에 돈이 좀 있었으면 초시계를 들고 갔을 텐데, 네.
예. 버텼죠, 그러면. 예.
근데 좀 이건 아쉬운 건 아쉬운 거지만 어쩔 수 없이 좀 이렇게 상대를 물어주는 역할을 해줘야 되지 않았나.
네. 예. 그러니까요. 이거 덕분에 근데 한타 이긴 거니까 사실. 그러니까 오히려 약간 너무 이기적인 갱플로서가 아니라 좀 희생적인 갱플로도 이렇게 이길 수가 있다라는 걸 보여준 것 같아서.
네. 그쵸. 이게 꼭 롤이 정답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결과론적인 게임이잖아요.
네.
예. 결과 이겼는데 뭐, 그죠? 딜량이 사실 말해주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활약을.
저 한 2등 예상 룬을, 근데 얘는 주기가 싫어요.
2등 일단 칭찬 고르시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까 날 그나마 커버 어려 했던 갈리오를 주는 게 맞지 않나.
예. 예. 마음씨가 고와요. 예, 마음씨가 고와. 예. 짠.
양어때?
오, 역시. 예.
예, 뭐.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저는 이제 아프리카 TV에서 탑솔러 실력 방송 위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방송을.
네. 네.
요즘에는 이제 많이 내려놓고 광대화가 좀 되고 있기는 해요. 옛날에 비해서 이미지도 많이 내려놓고, 그리고 유튜브도 또 하루에 한 편씩 또 많이 올라가고, 그러니까 많이, 예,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만기퇴소님 유튜브도 하고 계시고 아프리카 하고 계시니까 많이들 찾아가 주시고요. 장인 초대석은 계속됩니다. 본인이 장인이라고 생각되거나 주변에 장인이 있다면 저희 공식 이메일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컷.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나니? 자, 장인의 꿀팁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장인의 꿀팁.
EQE라는 게 있어요.
네, EQE.
그러니까 이게 화약통이 이렇게 연결이 되잖아요.
네.
터트리면 펑펑 이렇게 가는데, 이게 이제 게임 수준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상대가 화약통을 가져갈 확률이 높아요.
그렇죠. 아, 상당히 약간 부숴버린다는 거죠?
네. 네네. 근데
네.
이렇게 하면은 좀 delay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좀 느립니다.
그죠?
하는 시간이. 근데 이게 EQE예요.
오? <laughs> 이게 불이 번지는 게 터지고 나서 어느 정도 유지가 되나 보네요?
네. 네. 이게 그러니까 Q 사거리 있잖아요.
네. 네.
끝 사거리에 닿을 때 되는 스킬이에요. 근데 만약에 Q 사거리에서 조금이라도 가깝다.
아. 네.
안 됩니다.
아, 이게 총알이 빠르다 보니까 이게
네네. 총알이 날아가는 속도가 있기 때문에 끝 사거리에서 쏴야 어려워요.
네.
저도 실수 많이 합니다, 이거.
예. 한타에서 이거 한 번만 제대로 터져도 그냥 한타 끝나잖아요.
네. 그리고 또 잡기술 하나 있는데 12레벨 정도라고 약간 예를 들게요.
네. 네.
이제 이 화약통을 까고 만약에 도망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네.
너무 느리잖아요.
그죠?
이럴 때는 이게 뭐냐면 전 플래시가 두 번 나갔는데 E 평타 Q 플래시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 도주하기가 좀 수월해집니다.
예. 아,
E 평타 Q, E 평타 Q.
느리네요, 이게 확실히.
네. 이제 12레벨 전에는 이런 식으로 좀 평타를 활용해서 화약통을 까서 도망가는 플레이를 좀 해야 돼요. 이 평타 Q를 해버리면 광휘의 검 데미지를 못 넣는 단점이 발생하지만 이제 좀 급박한 상황에서는 이런 식으로라도 플레이를 해야 된다.
예.
E, E, Q, E가 있어요. 3단 화약통인데, 네, E, E.
E, E, Q, E요? E, Q, 어.
이거는 이제 좀 13레벨이 되면 보통 근데 그냥 E 이렇게 터트리는 경우가 제일 많아요.
예.
이게 제일 좋은 플레이고, 근데 E, Q, E는 이제 좀 기습적인 한타. 제가 여기 있어요. 만약에 밀고 오는 상황이야. 여기서 이쪽으로 밀고 오는 상황에서 여기서 대기하다가
네. 아, 순식간에 덮쳐버리네요.
이런 식으로. 네네. 이제 좀 기습적인 플레이를 할 때 좀 괜찮은 플레이고요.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궁 강화 같은 거는 업그레이드 순서가 웬만하면 가차없는 포격을 많이 찍어요.
네. 네.
땀내 나는 그런 조합이다.
네.
그럴 때는 이제 궁 위에서 상대가 많이 싸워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가차없는 포격을 1순위로 찍고, 죽음의 여신, 이거는 이제 궁을 쓰면 가운데에 대포가 하나 떨어져요.
큰 거 하나.
네, 근데 상대방이 진이나 아니면 제라스 이렇게 가만히 멈춰서 궁을 쏘는 애들 있잖아요.
아, 뚜벅이 친구들인데 심지어 시즈 모드 박는 애들.
네네네. 네네, 뭐 미스포춘도 있고 이제 그런 애들 상대할 때 심지어 좀 갱플이 잘 풀렸다, 이제 이런 게임에서는 이제 죽음의 여신을 올리기도 해요.
네. 네. 아, 심지어 고정 피해네요.
네네. 그래서 그런 물몸 챔피언들한테 떨어지면은 피가 거의 한 10이라고 치면 한 3 정도는 깎여요. 그리고 사기 진작, 이거는 이제 우리 팀이 좀 kiting 조합이다, 뭐 치고 빠지고 이런 좀 거리 조절이 중요한 조합이다, 이럴 때 이제 올려주면 좋습니다.
네. 네. 아, 그냥 버프네요.
네네, 버프용으로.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버스라도 타야 되는 상황이다, 이제 그럴 때 찍어주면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이속 셔틀이 된다.
네, 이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네.
테스터훈 콘텐츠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네이버 뭐 훈과 함께 카페 지금 가입하세요. 와우!